네. 안녕 한번 해주시고요. 네. 자, 이제 가운데 가겠습니다. 가운데 한번 봐주세요. 가운데. 자, 안녕 한번 해주시고요. 하트도 좋고요. 자, 그 다음에 오른쪽 가겠습니다. 오른쪽. 마지막 이쪽으로. 예. 이쪽 한번 봐주시고요. 자, 안녕 한번 해주시고요. 예, 하트도. 예. 띠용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. 띠용. 좋습니다. 예. 네, 됐나요? 오케이. 예, 됐습니다. 예, 정말 이렇게 매너 좋고 이 약속을 지켜주신 로미 분들께 우리 Say My Name이 박수 한번. 네.
와우!
네. 아, 이제 마지막으로 한 곡이 남았는데 지금까지도 예, 약속을 좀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카메라를 이제 또 예, 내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공손하게. 배포 카메라가 꽤 많네요. 예. 많이 부럽네요. 예, 아, 카메라를 이제 좀 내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